여러분, 만약 기아가 진짜로 모든 걸 걸고 만든 플래그십 세단이 있다면 어떤 모습일까요? 오늘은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함께 찾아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동차를 단순히 스펙이 아니라 이야기로 풀어드리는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주인공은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케이 구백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묵직하죠? 그런데 과연 이 차가 제네시스 지 구십이나 벤츠 S클래스, 심지어 그랜저의 상위 감성까지 위협할 수 있을까요? 끝까지 보시면 분명 생각이 달라질 겁니다. 처음 이 차를 마주했을 때 가장 먼저 드는 느낌은 크다, 그리고 단정하다입니다. 요즘 유행하는 과한 라인이나 공격적인 디자인이 아니라 오히려 절제된 자신감이 느껴집니다. 전면부에서 가장 눈에 들어오는 건 더 넓어지고 정교해진 tiger nose 그릴인데 크롬 마감이 과하지 않으면서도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냅니다. 헤드램프는 얇고 길게 뻗어 있는데 밤에 보면 마치 고급 호텔 로비처럼 은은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옆모습으로 가면 긴 휠베이스와 낮게 깔린 roofline 덕분에 이 차가 왜 플래그십인지 단번에 이해가 됩니다. 솔직히 말해서 멀리서 보면 제네시스 지 구십과 헷갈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 저만 드는 건 아니겠죠? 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오는 순간 분위기가 확 달라집니다. 외관이 정중한 비즈니스 수트라면 실내는 최고급 라운지에 들어온 느낌입니다. 가죽의 질감부터가 다르고 손이 닿는 모든 곳이 부드럽게 마감돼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수평형 구조로 안정감을 주고 우드 트림과 메탈 포인트가 적절히 섞여 있어서 과하지 않으면서도 고급스럽습니다. 요즘 대형 세단들이 디지털에만 집중하는 경향이 있는데 케이 구백은 아날로그 감성과 최신 기술의 균형을 꽤 잘 맞췄다는 인상을 줍니다. 뒷좌석에 앉아보면 이 차의 진짜 성격이 드러나는데요. legroom은 물론이고 reclining 각도, 쿠션감, 그리고 정숙성까지. 이건 운전하는 차라기보다는 타는 차에 가깝습니다. 과연 회장님 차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죠. 이제 시동 버튼을 눌러볼까요? 보닛 아래에는 삼 점 오 리터 브이 식스 터보 엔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수치만 보면 놀랍지 않을 수도 있지만 실제 주행에서 느껴지는 여유는 확실히 다릅니다. 가속 페달을 살짝 밟기만 해도 차체가 부드럽게 밀려나가고 속도가 올라가도 엔진 소음은 거의 들리지 않습니다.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 성격이 살짝 달라지는데 이 큰 차가 이렇게 민첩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반응이 빨라집니다. 물론 BMW 칠 시리즈처럼 날카로운 주행 감각은 아니지만 이 차의 목적은 경쟁이 아니라 안락함이라는 걸 잊으면 안 됩니다. 도로 위에서의 안정감, 고속 주행에서의 차체 거동은 그랜저나 케이 에잇과는 확실히 다른 차원의 느낌을 줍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케이 구백은 뒤처지지 않습니다. 대형 디스플레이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덕분에 처음 타는 사람도 어렵지 않게 적응할 수 있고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거의 풀 패키지로 들어가 있습니다. 차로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사각지대 모니터링까지 실제로 운전해보면 이 차가 얼마나 운전자를 편하게 만들어주는지 체감하게 됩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 정도면 제네시스만의 전유물이라고 생각했던 기능들과 큰 차이를 느끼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아있죠. 이 차, 가격은 과연 납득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경쟁자들과 비교했을 때 선택할 이유는 충분할까요? 이 부분에서 케이 구백은 생각보다 전략적인 위치에 서 있습니다. 같은 급의 수입 플래그십 세단보다 훨씬 현실적인 가격, 그리고 제네시스 지 구십보다도 살짝 아래에 포지셔닝 되면서도 체급과 구성은 거의 대등합니다. 브랜드 이미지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순수하게 차만 놓고 본다면 가성비라는 단어를 쓰지 않을 수 없습니다. 결국 이천이십육 기아 케이 구백은 조용히, 하지만 확실하게 자신의 자리를 만들어가는 차입니다. 화려하게 소리치지 않지만 아는 사람은 다 아는 그런 선택지죠. 여러분이라면 브랜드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이 차가 주는 실제 경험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다음 파트에서는 유지비, 실제 오너 관점, 그리고 이 차가 어떤 사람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지 더 깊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꼭 남겨주세요. 이쯤 되면 궁금해집니다. 이렇게 크고, 이렇게 고급스럽고, 이렇게 조용한 차를 실제로 소유하면 삶이 어떻게 달라질까 하는 질문 말이죠. 이천이십육 기아 케이 구백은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하루의 리듬을 바꾸는 차에 가깝습니다. 아침 출근길에 이 차에 몸을 싣는 순간 이미 하루의 긴 절반은 편안하게 시작된 느낌이 듭니다. 노면의 잔진동은 거의 걸러지고 외부 소음은 마치 유리벽 너머 이야기처럼 멀게 느껴집니다. 과연 이런 감각을 국산차에서 기대해도 되는 걸까요?
실제 주행 상황에서 케이 구백의 진가는 더 분명해집니다. 시내에서는 차체 크기가 부담스러울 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의외로 스티어링이 가볍고 시야 확보가 좋아서 스트레스가 크지 않습니다. 차로 변경이나 골목 진입에서도 차가 운전자를 도와준다는 느낌이 강합니다. 고속도로로 올라가면 이야기가 또 달라지는데 속도가 올라갈수록 차는 오히려 더 안정됩니다. 이건 그랜저나 케이 에이트와는 확실히 다른 영역입니다. 지구십과 비교해도 큰 차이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차체 밸런스가 잘 잡혀있고 장거리 주행에서 피로도가 현저히 낮습니다. 운전대를 오래 잡아본 분일수록 이 차의 진가를 더 잘 느끼실 겁니다. 연비나 유지비에 대한 현실적인 질문도 빼놓을 수 없겠죠. 솔직히 말해서 이 차가 연비 좋은 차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 급의 플래그십 세단을 고려하는 분들이라면 이미 어느 정도는 감수할 준비가 되어 있을 겁니다. 중요한 건 같은 조건에서 비교했을 때입니다. 수입 대형 세단들과 비교하면 보험료, 정비 비용, 부품 수급 면에서 케이 구백은 훨씬 부담이 적습니다. 제네시스 지구십과 비교해도 유지비는 소폭 더 합리적인 편이고 브랜드 서비스 네트워크 역시 기아의 강점으로 작용합니다. 이 부분은 실제 오너가 되면 체감 차이가 꽤 크게 다가옵니다. 옵션 구성도 눈여겨볼 포인트입니다. 케이 구백은 트림 장난을 거의 치지 않는 차입니다. 기본 트림부터 이미 필요한 건 대부분 들어가 있고 옵션을 추가하지 않아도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이 점에서 독일 브랜드 대형 세단들과는 접근 방식이 완전히 다릅니다. 기본 가격은 낮아 보이지만 옵션을 하나둘 넣다 보면 가격이 급격히 올라가는 구조, 다들 한 번쯤 경험해 보셨죠? 케이 구백은 처음부터 끝까지 비교적 정직한 구성이라는 인상을 줍니다. 그래서 구매 후에 후회할 요소가 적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그렇다면 이 차는 과연 어떤 사람에게 가장 잘 어울릴까요? 화려한 로고보다 실제 주행의 편안함을 중시하는 분, 뒷좌석의 안락함과 정숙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 그리고 굳이 남들에게 과시하지 않아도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분들에게 이 차는 아주 잘 맞습니다. 반대로 브랜드 이미지가 가장 중요한 요소라면 여전히 제네시스나 수입차 쪽으로 눈이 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 번쯤은 이런 질문을 던져보셔야 합니다. 나는 차를 타는가? 아니면 브랜드를 타는가? 이천이십육 기아 케이 구백은 조용하지만 분명한 메시지를 던지는 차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만들 수 있고, 이렇게 편안할 수 있으며, 이렇게 합리적일 수 있다는 자신감이 느껴집니다. 대중적인 선택은 아닐지 몰라도 그래서 더 특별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도로 위에서 흔히 보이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더 기억에 남는 차, 그런 매력을 가진 세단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다음 차를 고민하고 있다면 최소한 한 번은 직접 타보고 판단해 보시길 권하고 싶습니다. 결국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